바랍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이희성 의원입니다. 제가 언론 기사를 보니까 2022년에 산사태 한 건, 산림 내 수목도복 60여 건, 산림 인접지역 배수로 막힘 10건이 있었는데 혹시 올해는 산사태 방지 대책 같은 건 있을까요?
네, 이희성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저희가 이제 5월 15일 이제 산불 기간이 끝나면서요. 지금 저희 직원들하고 이제 산림보호팀에서 산사태 그 취약 지역에 대한 지속적인 이제 우기 때나 이런 모니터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경기도에서 저희가 지금 대포리 쪽에 그 산사태가 관련해 가지고 지금 사방댐 공사도 지금 하고 있고요. 6월 말 중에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
네. 혹시 예측 지역이나 위험 지역 이쪽에 뭐 IoT 기반의 실시간 사면 계측기 같은 거는 혹시 설치된 게 있을까요?
네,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런 건 없고요. 저도 이제 올해 처음 와서 이제 봐보니까요. 상급기관 경기도에서 이제 위험에 좀 위험하다고 싶은 거를 갖다 저희한테 현장 실측할 수 있도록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 건 다 확인해서 상급기관에 보고하고 있습니다.
네. 뭐 제가 또 이것도 언론 기사를 보니까 2021년부터 정부와 농어촌공사에서 ICT, IoT 기반 재해 예방 계측 사업을 진행을 하더라고요.
네.
꼭 우리 시비뿐만 아니라 국비를 이용한 그런 위험 지역에 우리가 선제적으로 좀 미리 파악을 하고 있으면 그런 국비 사업도 같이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. 그런 것도 좀 이렇게 올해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요. 뭐 사전에 꼭 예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
네. 답변 감사드립니다.